슬지부터 먹어요. 좋아요. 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먹어줍시다. 냠냠 슬진이 까비. 자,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도핑 룰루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도핑 룰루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이제 룰루한테 이제 에이피 개수가 이제 있는데 내 챔프를 공속을 올려주는 그런 시너지거든요. 아, 그런 개수인데 일단 그걸 한번 가보자고요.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약한 거야? 그래서 일단은 대충 넘어가자고. 하나, 근데 이게 하나만 넣을지 두 개를 넣을지를 지금 고민 중인데 이거 좀 생각해보고 갑시다. 뭐야, 방금 왜 피가 찼지 이렇게? 오케이, 슬지 먹어줍시다. 들어갈 게 딱히 없네. 아, 용족? 용족을 가면서까지 내가 이렇게까지 한다? 너프. 그래도 야스오랑 이런 애들 나왔는데 지는 게 좀 말이 안 되죠. 오케이. 냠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슬지 nice. 뉴뉴. 옆. 야스오템을 가야 되는데 야스오템 중에 야스오템을 신경 써야겠죠? 야스오한테 그냥 뭘 넣을까? 뭐가, 뭐가 싹 괜찮을까요? 루나는 필수고 정손 같은 것도 나쁘진 않겠다. 어, 야, 룰루도 가져갔네, 이 친구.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룰루긴 한데. 아, 나이사 쓸지. 이러면 살짝 미쳤고? <laughs> 체력 오백구십사? 헤카림을 잡을 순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걸 피했어? 아, 너무 아쉽고. 하나만 더 데려가자. 까비. 퍽! 어, 야, 뿌리고 갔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그림자 대검 불, 어, 까비. 몰라, 여름부터 먹어줍시다. 앞에 공력을 가긴 해야 돼. 너프. 두 개만 돌려보고. 라스트. 진짜 라스트? 예? 퍽. 라스트. 리신까지? 이렇게 가자, 일단. 대검이 나와야 되는데 대검 하나 먹는 거는 좀 소, 솔직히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 아따, 세긴 하다. <laughs> 아, 초반에 역시 데캡, 데캡 두 개 들어가니까, 그것도 그림자 데캡 두 개 들어가니까 세긴 해. Oh my god. Oh my god.
그렇지. 자, 먹어봅시다. 대검이니 음전자로도. 나이스 음전자. 어야, 나머지 애들이 너무 잘 나오는데? 일단은 요 친구한테 이런 거 넣어주고, 판테온 이렇게 있고, 판테온은 아, 감소된 피해밖에 없구나. 야스오한테 좀 줄 수 있는 템이 뭐가 있을까? 나이스. 여기 위, 윗부분 더 쳐주세요. 더럽게 안 죽네. 연운 나이스. 연운은 쓸 일이 너무나도 많죠? 이제 여기서 reroll을 돌려서 야스오 삼성에 모데카이저에 트런들 가져오고, 지금 당장 룰루 하나만 나와도 괜찮긴 하겠다. 야스오 끔살 당했고, 와, 더럽게 안 죽네 이 친구. 라디아 버텨! 하나만 더 데려가자. 라디아 하나만 더. 그렇지? 아, 오케이. 나쁘지 않다. 오케이, 대검 먹어줍시다. 좋아요. 모르가나 찾았고, 이제 빼가지고 돌리자 이거. 오케이, 룰루? 룰루 하나 나왔으면은 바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렇게 넣고, 자, 보면은 이백. 그럼 얘가 공속이 이제 삼 점대가 나오죠? 그러니까 요렇게 다 공속이 필요한 애들인데 애, 애들한테 너무 좋다 이거지. 얘네 다 공속이 필요하거든. 다 죽었네. 와, 좀만 참을 걸 그랬다. 모데 나올 거였으면. 맞아. 아, 야소가 못 받았네. 이걸로 절대 안 못 이겨 일단. 가자, 당연! 대검 나왔고 장갑 하나 더? 인간적으로 야스오 하나만 어떻게 가져와 보자. 나이스! 됐어. 이제는 다 했어. 내가 이 친구를 좀 죽여야 가능한데 이거가. 그렇지? 공속? 씨씨기가 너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이거 가져오긴 해야겠다. 어, 얘 세다. 카르마가.
야, 어떻게 이게 나와? 그렇지, 스오야. 와, 스오 공속 사 점대 미쳤고. 가자, 공속! 딱, 딱, 떡, 딱, 딱, 딱. 그렇지, 공속. 공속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지. 와, 요거죠. 죽어 말이야. 삼성을 만들자. 이거 굳이 삼성 안 가도 되겠는데? 이러면? 좀 돌려가지고 차라리 야스오 삼성을 빠르게 뽑자. 사 점대면은 진짜 높은 거긴 하다, 진짜. 안돼! 두 번밖에 못 쓰고 갔어? 대박. 어? 야, 이걸 또 맞았어? 어, 이거 또 맞았어? 불러주세요. 와, 또 받았어. 에라이씨, 정말. 오케이, 이거 먹어줍시다. 어, 얘도 나왔네. 드디어 하나 나왔다. 아, 이거 안 나온 거 너무 아쉬운데. 아, 야스오 나왔다. 나이스. 야스오 나오면은 이때부터 이제 얘기가 달라지지. 그렇지. 어, 이걸 또 걸려버렸어. 야스오? 야스오한테 버프를 주는 게 좀 많이 중요해요. 한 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나이스! 와, 얘 백호즈 하나 남았는데? 냠냠! Get it, get it, get it. 이렇게 가자. 오케이. 이렇게 가자. 거기다가 모데, 모데한테 넣어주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야스오 공속 사 점, 사 점대. 한 번만 더 써줘. 아, 됐어, 됐어. 끝났어. 아, 좀 납, 납둬요. 그렇죠? 저 의딘 녀석을 어떻게 이기면 잘 이겼다 소문이 잘 날까? 이 의딘 녀석을 어떻게 잘 이겨야 소문이 잘 날까? 지금 얼심 나오면 그냥 끝장나긴 하는데, 솔직히. 얼심 나오면 끝장나긴 하는데, 얼심. 그렇지? 얼고 졸라 때리고 나이스! 공속 사 점 육. <laughs> 미쳤고요. 아, 맞아버렸어. 나이스! 좋아요. 백호즈, 백호즈, 백호즈만. 백호즈! 그렇지! 사 점대로 만들어버리고, 그렇지! <laughs> 야, 죽어 말이야. 안녕하세요. 어, 어, 요거 먹읍시다. 늦었어요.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돌려보는 거지 뭐.
그렇지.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무서운 거 전혀 없어 우리. 그렇지. 오, 앞에 앞에 딱 걸어주고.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솔직히 한 명이 뭐 죽겠지 뭐. 맞니? 싹 싹 싹 싹 싹 싹. 아, 얘가 이겼다 역시. 아, 룰루 삼성 못 뽑은 게 너무 아쉽긴 하다. 이거는 마지막. 아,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가자 소야. 어, 야, 소 여기까지 걸려 이게? 나이스? 이건 무조건 이겨, 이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내가? 그렇지, 야스오, 야스오. 소 봐, 소 봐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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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마지막에, 와, 야, 이걸 돌아간다고? 야, 야스오야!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 와, 씨.